본론적으로 좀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의 주제죠. 음, 자, 우리는 문명 속에 살고 있고요. 문명 사회의 이득을 충분히 누리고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몸은 좀 진화가, 몸만이 갖는 진화의 속도가 있고 우리 사회 문명이 고도로 발달되는 진화의 속도가 있으면서 이 갭이 점점 커지는 거예요. 요즘처럼 이게 정말 실감 날 데가 없어요. 여기 있는 꼬맹이야도 지금 핸드폰으로 게임하고 있잖아요. 거기에 완전히 빠져 있어서 몸에 대한 의식은 전혀 없어요. 우리가 바쁘게 일할 때 모니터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죠. 그래서 수십만 년 동안 우리가 이렇게 진화해 온 몸이 아주 짧은, 제가 봐서 한 백 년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구 역사상 백 년도 안 되는 인류가 이렇게까지 어, 질병에 노출되는 시스템으로 바뀐 겁니다. 너무 많은, 많은, 많은 도구를 사용합니다. 기본적으로 생활 도구만 해도 이렇게 많습니다. 가구, 식기류, 요리, 문구, 가정용품, 개인 교통수단, 운동기구 등등 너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직립보행의 상태에서 뭐 뛰고 매달리고 기어오르고 수영하고 막 이렇게 액티비티 되게끔 설계된 몸이 갑자기 아주 작은 걸 보면서 아주 작은 것을 어, 아주 정교하게 써야 되고 집중해야 되고 하는 시스템으로 바뀌다 보니까 몸은 바뀌는 거예요. 그러나 그냥 평소에 몸을 자연스럽게 사용한 음, 노인의 모습이죠. 자, 의학적으로는 알아이에스, 반복 손상, 아니, 그러니까 반복 사용 긴장성 증후군이라고 표현합니다. 뭔가를 계속해서 같은 동작을 하는데 그게 뭔가 잘못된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드라이버나 망치나 이런 거를 계속해서 잘못 사용해요. 위에 전구를 계속해서 매일 일을 하는 사람이 계속해서 primary control 잘못해요. 과하게 어깨를 사용하고 손목을 사용해요. 삼, 사십 대도 안 돼서 어깨가 다 나가요. 자, 그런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적당한 휴식 없이 근육이나 연부 조직의 과도한 사용은 충분히 회복할 기회가 없게 되므로 질병이 나타나게 된다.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고, 예를 들, 예를 들면 컴퓨터 게이머들, 키보딩과 마우스 뭐 정신없이 하죠. 뭐 엄청난 빠른 속도로. 이때 과사용이 많이 일어나요. 특히 정교한 연주자들, 특정 자세에서 특정한 몸 동작과 함께 어, 많은 보상적 자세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척추들이 많이 휘어지고 틀어집니다. 운전도 그렇고 요리도 그렇습니다.
많은 치료술들이 있어요. 그러나 별로 효과가 없다고 합니다. 자, 개인적 차원부터 알아볼게요. 알렉산더 테크닉의 필요성. 개인적 차원은 뭐 많죠. 어, 기본적으로 건강관리, 의료적인 의존도를 낮출수록 좋다는 거죠. 이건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너무 좋을 거예요. 음, 제약회사는 싫어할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의 건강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자기의 사용이기 때문에, 즉 자기의 에너지 관리이고 자기 에너지의 경영입니다. 그게 정신적이든 신체적이라 말하든 상관이 없이 많은 것들이 예방이 됩니다. 그리고 효율성이 높아지고, 그리고 몸과 마음의 일치를 통해서 두뇌 활동의 증가로 스트레스 또한 통제 가능하다는 거죠. 음, 화를 낼 건 내고 내지 않을 건 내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왜 트래픽 같은 거 있을 때 앞차가 갑자기 끼어들었다고 해가지고 막 무조건적으로 화가 날 때 있잖아요. 왜? 내가 가고자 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을 방해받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성적으로 지적으로 아는 사람은 그걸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덜 아드레날린이 <laughs> 나오고 덜 스트레스. 그거 한번 화를 내서 서로 쌍방간에 문제가 생기면 하루 종일 일주일 내내 덜덜덜덜 떨고 스트레스를 받죠. 그럴 필요가 없, 없는 거 아닌가 하는 깨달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정서적 안정, 그에 따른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이 지속될 거고, 어, 의식의 확장이 내가 막, 막 어떤 고행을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저절로 그렇게 그냥 쓰니까 매일, 매일 그렇게 쓰니까 어, 저절로 개발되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저절로. 예를 들면 교육 같은 거예요. 학생들 같은 경우는 뭐 만 시간 이상 어, 학창 시절에 의자에 앉아 있다 그러죠. 편안하게 앉아서 공부하는 방법 선생님들한테 배우지 못합니다. 이게 실제 현재 사회적인 여건이에요. 의자도 좋지 않고 책상도 좋지 않습니다. 사실상은. 그래서 어, 앉는 방법도 모르는데 의자마저도 신체 구조적 긴장을 일으키는 그런 상태라면 어, 사회적 차원의 문제로 도래하게 되어 있습니다. 휴식과 학습을 스스로 조절할 수 없습니다. 무조건 힘들어도 허리 펴고 있어야 되고, 힘들어도 구부리고 자야 되고, 힘들어도 어, 그 시간을 때워야 되는 그런 교육 환경이죠. 그리고 두뇌를 제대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운동하고 싶을 때 운동하지 못하고요.
뭐 산업 근로 환경은 더욱더 그렇습니다. 자기한테 맞지 않는 도구, 자기한테 맞, 맞지 않는 산업 현장에서 거기에, 거기에 맞춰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무거운 물건 특히 많이 날라야 되고, 정교한 어떤 위험을 무릅쓰고 의식이 깨어서 그 작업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이게 반복되다 보니까 쉽게 손가락 같은 거 잘려나가고 막 이러잖아요. 여러 가지. 그리고 지금 여가 활동이 많, 시간이 많이 이제, 어, 나아지고 경제적인 풍요로움이 좀 보장이 되다 보니까 놀이 문화가 나오고요. 그 중에는 이제 굉장히 상해가 많이 있는 익스트림들이 많이 유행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상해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요. 즉 자기를 잘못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제일 흔한 예로 발목 삐는 거예요. 발목을 한번 접질리고 나면 평생 갑니다. 그 인대는 쉽게 조절되지 않아요. 그리고 대부분 그냥 간단하게 무시하고 그냥 뭐 밴드 같은 거나 묶고 지내는 게 보통인데, 신체 구조상 맨 하위에서 신체의 중력을 다 받으면서 컨트롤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자세 컨트롤 부위이기 때문에 한번 손상받으면 좀처럼 회복되지도 않고, 근데 그게 반복됩니다. 보드 타는다가 많이 다치잖아요. 스키든 보드든. 근데 그 또 타고 싶은 욕망은 간절하잖아요. 또 다쳐요. 또 다치고. 그래서 넘어진 쪽 계속 넘어집니다. 삔 쪽 계속 삐고요. 계단 오르고 내릴 때마다 다칩니다. 레저 스포츠는 좋지만, 그 자체는 좋지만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케어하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의 사용은 내가 얼마만큼 운동을 하는 게 적절한지, 어, 내가 예를 들어서 마라톤에 뛰었다고 해서 꼭 마라톤의 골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뛰었을 때 내가 가장 최상의 조건에 왔다. 굉장히 좋다. 가장 기분이 좋았다. 그럼 여기서 그만해도 되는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 사회적으로 그런 사람을 뭐라고 그러죠? 루저라고 그러죠. <laughs> 그러면서 비하하기 때문에 꼭 일 등한 사람, 금메달 딴 사람만을 추앙하기 때문에 그런 스포츠맨십의 문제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스포츠 손상이 일어납니다. 그 원인은 당연히 지나친 사용이에요. 경쟁 심리가 붙게 되고 능력을 과시하고 싶은 그런 충동이 일어나고요. 신체 인지 분조, 인지 부족은 물론이고 잘못 훈련된 학습이 많아요. 이 트레이닝을 잘못 받는 경우 많아요. 간단한 푸시업 자체도 어깨 손상을 다 일으킵니다. 특히 손목 손상을 많이 일으킵니다. 이만큼 벌리느냐, 요만큼 벌리느냐에 따라서 그거를 반복하기 때문에, 매일 반복하라고 훈련받기 때문에 자기 의식을 하면서 이게 좋은지 이게 좋은지 이게 좋은지 이걸 의식할 수가 없이 그냥 배운 대로 무조건 하루에 뭐 오십 번, 백 번 하는 거죠.
음, 자각력 있게 자기 체급과 운동량, 자기 관절 상태, 자기 조건을 알면서 해야 된다는 거죠. 많은 스포츠 손상의 이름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음, 첨단 도구의 일반화예요. 공감하실 거예요. 핸드폰, 뭐 컴퓨터 게임, 뭐 요즘 브이알, 뭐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시각적인 흥분을 일으킵니다. 시각은 우리 뇌의 팔십 퍼센트 이상, 어, 지배를 해요. 청각보다 더 우월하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한 이미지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연 프레임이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뭐 나무를 보거나 지금 여기 보는 이, 이 프레임이 아니에요. 굉장히 거친 디지털 프레임을 뇌에서 흡수하게 되는데 그때 굉장히 뇌파도 흥분하게 되고요. 신경도 굉장히 흥분돼서 이걸 가라앉히는데 굉장히 많은 소모를, 시간을 버립니다. 음, 예전에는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람보 영화 좋아하는데 람보 영화 한, 한 번 봐도 제가, 어, 중삼 때 봤던 것 같은데 람보 영화 보고 한 번 보고 저는 제가 람보인 줄 알았어요. 람보가 됐구나 하고 람보 같은 옷 입고 다니고 막 그런 칼 막 구하러 다니고 막 그랬어요. 그만큼 강력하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 수준이 아니죠. 잔인성 뭐 이런 얘기를 넘어서서 이 프레임이 굉장히 거칠어요. 팍팍팍팍 퍼퍼퍼 이렇게 와요. 그런 거에 전혀 이성적으로 발달되지 않은 다섯 살, 여섯 살 아이들이 노출되고 그렇게 해서 청년기가 되고 장년기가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정서와 흥분 패턴은 말하지 않아요. 어, 요즘 젊은 청년들 한 뭐 중학생, 고등학생 또는 대학생들 이렇게 보면 아주 작은 거에 딱 트리거가 돼가지고 엄청나게 흥분한 거 봤어요. 마치 옛날 같았으면은 흥분 조절 장애 정도 수준. 뭐만 조금만 해도 꽉 난리 난리 치고 바로바로 어떤 행동 패턴을 보이는 거죠. 자, 중독 유도 마케팅. 이것도 저는 굉장히 심각하고 또 알렉산더 테크닉이 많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쇼핑 중독, 이거 힘듭니다. 어, 컴퓨터 게임 중독은 물론이고 도박, 뭐 음식, 약물, 포르노, 어, 스포츠, 핸드폰, 그리고 에스엔에스, 뭐 특히 요즘은 알고리즘, 이건 뭐 벗어날래야 벗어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만성화된다는 거예요. 사회적 환경, 사회적 관계, 인간관계, 옆 사람도, 옆, 옆 사람도 굉장히 예민하고 옆, 바로 옆 사람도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고 옆 사람도 막 불행에 쩔어서 우울증 걸려 있고 막 그런 사회 속에서 상호적으로 우리는 타인과 함께 자기 자신 사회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아주 지독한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이러한 스트레스 환경에서 쉽게 못 벗어나면서 만성화 조건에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질병이라고 하는 거에 들어가는데 대부분 질병의 첫 단계가 피로예요. 피로, 만성 피로. 계속 피로해요. 우울한 반응을 하고 기분이 안 좋고 그러면서 또 안 좋은 거에 영향을 계속 받죠. 안 좋은 영화 보고 안 좋은 거 보고 안 좋은 사람들과 만나고 계속 이렇게 하면서 결국 자기 사용의 문제가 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사용을 지금까지 제가 쭉 설명했는데 가장 간결하게 제가 알렉산더 테크닉의 자기 사용은 제가 한 지금까지 한 이십 년 공부를 했는데 몸을 존중하며 마음을 다스리는 공부인 것 같아요. 몸 따로 마음 따로라는 뜻이 아니에요. 몸을 존중하지 않은 상태에서 마음 공부 소용이 없더라는 거예요. 저도 많이 해봤는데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냥 애쓰는 거예요. 그냥 자기 막 그 고통을 쥐어잡고 애를 쓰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 수도자들처럼 그렇게 할 수 있는 여건 아니잖아요. 어, 삶을 살아야 되고 생활을 해야 되고 이러면서도 공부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코드가 있어요. 편하게 움직여라. 되도록. 평소에 자기를 관찰하면서 편하게 움직이다가 자기가 긴장하는 순간이 있잖아요. 그때는 관찰을 해왔기 때문에 아, 이, 이때 긴장을 하는구나. 이미 반응이 일어났어요. 그러면 포즈. 그때 멈추는 거예요. 반응하기 전에 멈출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건 인간이 아니에요. <laughs> 이미 반응을 한다는 거를 뭐 깊은 단계든 초기 단계든 알아차리고 멈추어서 숨을 쉬고 중추조절도 좀 회복할 기회를 갖고 그러면서 몸을 존중하면서 마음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 내 정보 처리에 문제가 어떻게 있는지를 알고, 아, 내가 이런 집착이 있고 관념에 빠졌고 선입견에 빠져서 섣불리 그렇게 판단 내리고 행동을 했구나라는 것이 차츰차츰 이게 정교하게 알아지더라고요. 처음엔 굉장히 러프하다가 정교하게 알아져요. 마치 깊은 명상을 하는 사람들처럼 굉장히, 굉장히 정확하게 알아져요. 그러면서 좀 더 의식이 깨어있게 되니까 보다 효율적인 선택은 이거겠구나라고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렉산더 테크닉은 멈춤과 선택의 기술이에요. 또는 삶의 예술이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알렉산더 테크닉을 공부하면서, 알렉산더 테크닉은 뭐 끝이 없어요. 그냥 평생 하는 거예요. 뭐 레슨은 뭐, 뭐 십여 차례 받으시면 되겠지만, 이 공부 자체에 뜻을 두신 분들은 일상생활 하면서 몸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면서 자연스러운 게 뭔지 자꾸, 어, 공부하게 되고요. 적절한 활동과 휴식을 선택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의 생활은 딱 두 개밖에 없어요. 휴식과 활동. 어떻게 휴식할 것인지, 어떤 활동을 할 것인지. 낮이니까 내가 지금 이러이러한 활동을 할까? 아, 힘드니까, 긴장이 되니까 잠깐 누울까? 아니면 산책을 갈까? 음악을 들을까? 차 한잔 마실까? 이런 자기에게 에너지 충전이 될 수 있는 거를 선택하는 것. 이것이 안 되니까 스트레스가 오는 거거든요. 쉬어야 되는데 계속 일을 해요. 목적 때문에 또는 실적 때문에, 사회적 환경과 그런 조직적 조건 때문에 어쩔 수 없을 때가 많아요. 그래도 제가 앞서 말했잖아요. 환경은 못 바꿔요. 그래도 내 숨쉬기와 내 근육과 내 걷, 걷기와 뭐 눈의 사용과 이런 건 바꿀 수 있어요. 그럼으로써 점차 외적인 환경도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 나갑니다. 일상생활 속에 벌어지는 매일의 사건과 변화에 대해서 깨어있는 의식을 유지하도록 한다. 자, 매일매일 다른 사건들이 부딪혀 올 겁니다. 이때 당신은 무엇을 할 거냐는 거예요. 그냥 환경이 이러니까 어쩔 수 없어, 이렇게 그냥 낙관적으로만 받아들이고 갈 것인지, 아니면 적응하기에 바쁜지, 아니면 스트레스 overload 돼가지고 완전 번아웃, 완전히 그런 쪽으로 계속 점점 점점 나이가 들수록 가게 되는지, 이런 것들. 그래서 에이티라고 하는 건 교육인데요. 재교육이죠. 음, 누구에게나 효율적인 움직임이 의식 있는 행동으로 이어지도록 쉽게 가르치려고 하는 거예요. 처음엔 효율적인 움직임을 배워야 돼요. 어떤 게 나은지, 이렇게 잡는 게 나은지, 이렇게 잡는 게 나은지, 어떻게 하는 게 나은지, 몸, 몸 전체가 호흡과 함께 어떻게 움직이는 게 나은지, 이런 것들을 먼저 하나하나 배워야 돼요. 마치 어린아이가 걸음마 배우듯이 배워야 돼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대충 뛰어넘을 수가 없어요. 원치 않는 습관 반응을 의식적으로 멈출 수 있게 하여 새로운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재교육한다. 복잡한 현대 사회 속에서도 불필요한 충동과 생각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스스로 줄일 수 있는 자기 통제력을 기른다. 의식적 자기 사용을 일상화하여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 음.